안녕하세요. 자연인 은경입니다. 저 지금 밭 한 바퀴 둘러보니까 아, 지금 엄청나게 무성하게 잘 자라고 있는 들나물이 있어요. 야, 진짜 빨라요. 요즘 조금만 움직여도 이렇게 땀이 줄줄 나고요. 아침부터 할 일이 너무 많네요. 근데 오늘 그 들나물 정체가 뭔지 아세요? 일단 보여드릴까요? <laughs> 야, 어떻게, 아니 지난번에 뜯어 먹었는데 잠깐 눈 돌리는 사이에 그렇게 컸을까요? 야, 어머머머, 뭐야, 세상에 이것 좀 보세요. 이 방가지똥이, 와, 여기뿐이 아니에요, 영아들. 지금 여기 감자밭인데요. 어우, 이것 좀 보세요. 이거 이 방가지똥 보이세요? 어머나 세상에, 이거 다 어떻게 먹어. 아이고, 야, 오늘 이거 뜯어가지고 해먹을 음식이 있어요. 지난번 엉겅퀴를 넣고 돼지등뼈찌개를 했을 때 굉장히 훌륭했거든요. 근데 오늘은 약간 쌉싸름한 맛이 나는 방가지똥을 넣고 해보려고 해요. 이 먹어야죠. 아우, 세상에 너무 연하고 좋아요 지금. <laughs> 아, 참 어떻게 세상에 이렇게 쑥쑥 자랄까요? 옥수수 자란 것 좀 보세요. 아이고야, 야야야야야, 세상에 엉겅퀴부터, 아이고, 참죽나무 순도 저렇게 자라고 진짜 무섭게 자라네요. 무섭게. 아이고야, 세상에 밭에 방가지똥이 저렇게 크는지 몰랐죠. 감자밭 쪽으로는 최근에 며칠을 안 갔거든요. 세상에. 해야죠, 돼지등뼈찌개. 가서 조금 돼지등뼈를 사갖고 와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얼른 갔다 올게요. 오늘 된장을 넣고 돼지등뼈찌개를 할 거거든요. 된장, 고추장은 조금만 넣을게요. 조금만. 된장이 맛있더라고요. 그리고 생강이 들어가야죠. 생강. 이렇게 해서 한 1시간 푹 삶아줄 거예요. 아유, 마트 갔다가 돼지등뼈를 한 팩 집을까 두 팩 집을까 하다가 또 두 팩을 집었네요. 또 혼자 먹을 수 없잖아요. 아, 정말 나눠 먹어야죠. 어차피 쓰는 불인데 아까워서 그냥 두 팩 샀어요. 오늘 우거지로다가 방가지똥을 잔뜩 넣고 한번 끓여보려고요. <laughs> 와, 세상에. 아니, 어떻게 감자밭에 이 방가지똥이 이렇게 많을까요? 세상에. 이거, 아, 이거는 다 뽑아야 돼요.
지금 감자 크는데 방해도 되고, 아우, 더 이상 방가지똥이 퍼지면 안 돼. 너무 많아 밭에. 아우, 세상에. 너무 연해서 그냥 똥똥 끊어지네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세상에. 어쩜 이렇게 연해. 이거 보세요. 똥똥 끊어지죠. 이야, 끝내준다 진짜. 와, 얘 되게 커. 세상에. 와, 세상에. 아이고야. 어떡하지? 너무 많아. 아우, 지금 풀이 너무 많아서 이거 풀 제거하면서 나물거리 뜯는 거거든요. 어머, 생각한 거보다 더 많네 세상에. 웬일이야. 아이고, 감자밭이 훤해졌네. 방가지 똥 뜯으니까. 근데 이거 뿌리채 좀 뽑아야 돼. 여기는 너무 퍼졌어. 아, 세상에 어쩜 좋아. 양이 한 소쿠리가 넘었어요. 세상에. 와, 대박. 일단은 오늘 식사하면서 같이 곁들여 먹을 오이 따러 왔어요. 와, 웬일이야. 오이가 세상에 이틀 만에 또 이렇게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야, 득템. 야, 세상에. 풀속에서 자라서 굉장히 연해요. 그치만 상태가 엄청 깨끗하진 않아요. 제가 밭에 소독을 안 하기 때문에 벌레지 있는지 잘 살피고 다듬어야 돼요. 요 잎 뒷면에 이렇게 벌레지가 지나간 자국이 있어요. 그래서 다 먹을 수 있는 건 아닌데 줄기는 괜찮거든요. 벌레 먹은 이파리는 따내고 연한 줄기까지는 다 넣을 거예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벌레 먹은 데가 있어요. 잘 봐야 돼요. 자, 이거 몰랐을 때는 밭에 잡초라고 다 뽑아버렸잖아요. 아유, 절대 못 뽑아버리죠. 이런 귀한 식재료가 어디 있겠어요.
야, 어떻게 연하면 그냥 똥똥 소리가 나게 끊어질까요? <laughs> 야, 지난번에 엉겅퀴 넣고 돼지등뼈찌개 할 때도 진짜 맛있었거든요. 이거 맛있겠죠, 당연히. 지금 돼지등뼈가 한 시간 정도 끓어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양념 준비할게요. 양념이래 봐야 뭐 있나요? <laughs> 그냥 지금 된장이랑 생강 넣었잖아요. 거기다가 그냥 이따가 파, 마늘, 그리고 방가지똥, 대파. 끝! <laughs> 자, 이 정도 나왔는데 사실 숨 죽으면 양이 얼마 안 되거든요. 이거 다 넣을 거예요. 이야, 잘 끓고 있어요. 아, 이 방가지똥 다 들어갈 거예요. 다 넣을 거예요, 이거. 야, <laughs> 어떡해. 세상에. 방가지똥 잘 자르지도 않았어요. 그냥 이렇게 긴 상태로 그냥 넣으려고요. 아우, 이거 도저히 안 되겠는데? 숨을 좀 죽여야지. 마지막 양념 마늘이랑 대파인데, 대파도 방가지똥처럼 그냥 이렇게 크게 썰었어요. 그런 다음 마지막 고춧가루. 이야, 잘 끓는다. 남편님이 등장하셨네. <laughs> 나 보고 싶어서 왔어?
일단 그렇다고 치자.
<laughs>
아니 하나 얻어왔어. 이거 뭐 저 달팽이 이야기 되는데.
달팽이야?
응.
달팽이약 또 갖다가 내 밭에다 실습하려고?
하지 마.
지금 달팽이는 없는데?
없으면 다행이네.
여보, 나 오늘 맛있는 거 했어.
예. 뭐.
가서 볼래? 여보, 이거 여기에 뭐 들어간 건지 알아? 이거? 이거? 이거 뭔지 알아?
방가지 똥.
어, 이거 안 해?
그럼. 아이, 초등학교 삼 년이면은.
야, 어때? <laughs> 콩알이야? 그냥 여기 큰 그릇에다 떠다가 하나씩 그냥 갖다 먹는 게 나을 것 같아. 더운데 뭐 끓이면서 먹어, 그지?
알아? 오늘 날씨 더워요.
이야, 방가지똥 끝내준다.
자, 푸짐하게 먹어볼게요. 자, <laughs> 먹어봅시다.
뭐, 봅시다.
아이고, 의자가 낮으네.
어이, 살살. 응.
음,
응.
와,
야, 이거 무서워 보이는 게 괜찮아?
음, 음, 쓴맛은 안 느껴지는데?
음, 간이 배갖고 또 맛있어.
음, 음. 와, 우거지 시래기나 얼갈이 배추 이런 거 사다 넣으려고 했는데 방가지똥 너무 훌륭하네.
응. 음, 그러니까 말이야.
와,
몰라서 못, 못 넣지 뭐.
세상에 이거 봐. 아, 너무 맛있어요. 방가지똥 너무 맛있어요. 음, 와, 끝내준다. 자, 맛있는 밥.
네.
고기를 한번 뜯어볼까? <laughs> 아, 이 순간 얼마나 기다렸겠어. 응? 용막에 이거 삶은 냄새가 군침이 돌았어.
와, 방아지똥. 그 무서운 방아지똥이 이렇게 맛있어지다니.
진짜 맛있지? 아, 이런 들나물 몰랐으면 저거 잡초라고 다 뽑아버렸을 거 아니냐고.
음.
음,
지금 대다수의 사람이 버리지.
그러게. 여보, 내가 농사진 오이 당신 아직 한 번도 못 먹었잖아.
응.
하나 먹어봐. 짠! <laughs> 음, 안 써.
맨 끝은 쓰지 않아?
내가 맨날 물을 퍼. 오면 물 많이 주면 안 써.
응. 음, 그런 거야?
하나도 안 써도.
좋아.
음, 너무 맛있어.
내가 농사진 건 더 맛있어.
내가 다 맛있어. 너무 귀해서 못 버려. 음, 지금 먹을 게 너무 많아가지고 밭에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. 음, 맛있다.
은경아, 방아지똥이 고기보다 더 맛있어.
응? 진짜로? <laughs> 맞아. 내가 이렇게 길게 넣었잖아. 생각 잘한 것 같아. 형, 먹기 불편하면 내가 잘라줄까?
뭐, 방아지똥?
응.
응.
음.
야, 방가지똥.
어머, 어머. 야, 뭐 살벌한 게 못 지나갔는데?
이제 좀 더워지면 모기장 칠 거야.
응. 응.
어, 아유, 밥그릇에 있는데 또 가지러 가네. <laughs> 하나 시켜야지. 갔다가.
넌 시켜놔야지.
하나 시켜야지.
여보세요. 앙고로 줘.
왜?
이거 퍽퍽해.
아니야, 맛있는 거 준 거야. 아, 참, 어이없어.
아니야, 나 요런 게 좋아. 응.
자. 음, 맛있다. 음. 와, 진짜 농사 짓기가 힘들긴 한데 정말 힘들어.
응. 응.
근데 이렇게 텃밭에서 그러니까 뭔가 수확해서 먹는다는 게 이 기쁨이.
아, 봤어.
아, 그렇다고 자기 얼굴을 그렇게 세게 치냐.
아유, 빨리 모기를 잡으려다가.
목이 아니라 팔이 아니야 혹시?
<laughs> 그래요?
아, 깜짝 놀랐네 이제 정말. 나 어디까지 얘기하다 말았어?
농사 짓는 게 힘든데.
내가 형 모기 물리나 잘 봐주고 있을 테니까 형도 내 얼굴 봐.
응.
알지? 내 얼굴만 보고 있어, 이?
응.
진짜 농작물 수확해서 이렇게 먹을 때 제일 기뻐. 일은 힘들지만 행복해. 내가 자유부인 선언하고 농막에 왔는데 글쎄 보고 싶어서 오셨어요?
응. 진짜로? 나도 자유남자야.
어?
자유남편.
자유남자야?
응.
형은 일 때문에 바쁜데 뭘 자유남편이야. 당신이 너무 바쁘니까 내가 자유부인 선언한 거 아니야. 안 놀아주니까.
그래, 자유부인 계속해.
그치? 난 나대로 잘 놀고 있는 게 잘하는 거지. 당신만 이런.
해방이다.
당신만 요렇게 턱 깨고 당신만 쳐다보고 있으면 짜증나지.
무슨 결혼하면 없어?
왜 없어? 그리고 바가지 얼마나 박박 긁는데.
거기서도?
아유 정말. 내가 무슨 바가지를 긁냐? 나는 바가지는 없어. 저 패면 패도 그치? <laughs> 이거 먹고 가서 일 또 열심히 하세요.
응. 네.
응. 그래도 당신이랑 맛있는 거에서 이렇게 먹으니까 너무 좋다.
음, 나도 좋아.
시간 날 때마다 와야 돼.
네.
맛있는 거 해줄게.
네. 아, 맛있다. 방가지똥 더 걷어 갖고 와야 되는 거 아니야?
방울똥 더 갖고 와?
응.
알았어. 알았어요. 아까보다 더 물렀어. <laughs> 더 잘 물렀어.